Pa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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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nda. I got broads in Atlanta. Just to me in the family. Credit cards and the scammers. Hitting the licks in the band. Legacies.
안녕하세요. 저는 판다홀릭이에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피씨 버전을 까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럼 잘 보고 따라하세요. Let's go go. 먼저 마인크래프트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회원가입을 한 뒤 로그인을 해주세요. 그 다음 게임을 눌러주시고 마인크래프트 구매를 눌러주세요. 컴퓨터 버전을 할 거면 컴퓨터로 하고 모바일 폰으로 할 거면 모바일을 눌러, 컴퓨터는 에서 모바일로 할 거면 막 컴퓨터에서 피씨로 할 거면 피씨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자바 버전은 피씨고 윈도우 십 에디션은 모바일입니다. 그러면 전 자바를 눌러야겠죠. 마인크래프트 구매를 하셔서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끝.